저는 진료실에서 매일 비슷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의사 선생님, 크레아티닌 수치가 조금 높다는데 괜찮은 거죠? GFR이 낮다고는 하는데 나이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사실 이 두 수치는 신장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신장이 아파도 처음에는 거의 아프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가 쉽게 쌓이고 발이나 발목이 붓거나 아침에 눈 주변이 푸석해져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겨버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이 서서히 올라가고 GFR이 떨어지고 있다면 신장은 이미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부담을 안고 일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신호를 무시한 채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신장 기능이 크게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크레아티닌과 GFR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 수치들이 왜 신장 건강의 핵심 지표인지 차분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제가 진료 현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는 신장을 지키는 핵심 원칙을 꼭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지금부터라도 신장을 살리는데 큰 도움이 되는 중요한 내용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장 건강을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크레아티닌 수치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저는 진료실에서 항상 크레아티닌보다 먼저 GFR을 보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는 GFR, 즉 사구체 여과율이 현재 신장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혈액을 걸러내고 있는지를 가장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하나의 수치가 아니라 신장이 지금 어떤 속도로 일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일종의 작업 능력 지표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GFR은 혈액검사 결과에 나타난 크레아티닌 수치만으로 계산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나이, 성별, 체형이 함께 반영됩니다. 같은 크레아티닌 수치라도 40대와 70대, 남성과 여성, 체격이 큰 사람과 마른 사람의 신장 상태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GFR은 단순한 숫자 이상으로 개인의 상황을 고려해 신장 기능을 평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GFR 수치가 높다는 것은 신장이 혈액을 잘 걸러내고 있다는 의미이고, 반대로 낮아질수록 신장의 여과 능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GFR이 조금 낮다고 해서 당장 큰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겠지요? 라고 질문하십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GFR 한 번의 검사에서 조금 낮게 나왔다고 해서 바로 심각한 상태라고 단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수치가 서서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입니다.
저는 검사 결과를 볼 때 항상 과거 수치와 비교합니다. 1년 전, 2년 전과 비교했을 때 GFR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면 이는 신장이 점점 더 많은 부담을 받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매우 묵묵히 일하는 장기입니다. 심장처럼 두근거리지도 않고 위장처럼 통증을 쉽게 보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GFR이 상당히 떨어질 때까지도 특별한 자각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며 관리 시기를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GFR이 낮아진 상태를 오래 방치하면 혈액 속 노폐물이 서서히 쌓이기 시작하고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GFR 수치가 낮다고 해서 반드시 되돌릴 수 없다는 뜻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진료하면서 본 많은 사례에서 생활 습관을 조정하고 신장에 부담을 주는 요인을 줄이자 GFR이 안정되거나 더 이상 악화되지 않는 경우를 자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GFR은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이지 절망의 선고가 아닙니다. 이 신호를 제대로 이해하고 일찍 대응하는 것이 신장을 오래 지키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크레아티닌은 왜 올라가는 걸까요? 저는 진료실에서 이 질문을 하루에도 여러 번 받습니다. 크레아티닌은 병이 있어서 생기는 물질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노폐물입니다. 우리가 숨 쉬고, 걷고, 일상생활을 하며 근육을 사용할 때마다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그 과정에서 크레아티닌이 생성됩니다. 정상적인 상태라면 이 크레아티닌은 혈액을 통해 신장으로 이동한 뒤 신장에서 걸러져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문제는 신장의 여과 능력이 떨어질 때 발생합니다. 신장이 충분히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혈액 속에 남아 있어야 할 크레아티닌의 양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혈액 속 크레아티닌 농도가 높아지는 것이 바로 검사 결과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고 나오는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수치를 보고 바로 큰 병이 생긴 것처럼 불안해하시지만 중요한 것은 왜 이 수치가 올라갔는지를 차분히 살펴보는 것입니다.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탈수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혈액이 농축되고 그 결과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 수분 섭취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자주 보는 원인은 단백질 섭취가 과도한 경우입니다. 고기, 특히 육류를 많이 드시는 식습관은 근육에서 생성되는 크레아티닌의 양을 늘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고기를 오래 끓이거나 굽는 조리 방식은 크레아티닌 생성을 더욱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당뇨병과 고혈압 역시 크레아티닌 상승의 중요한 배경 요인입니다. 혈당과 혈압이 오랫동안 높게 유지되면 신장의 미세한 여과 구조가 손상되고 그 결과 크레아티닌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일부 진통제나 소염제, 특정 약물과 보충제는 신장에 부담을 주어 크레아티닌 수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보충제로 많이 알려진 크레아틴 제품은 검사 수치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다는 것은 신장이 보내는 하나의 신호이지 당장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조정하며 신장에 부담을 주는 요소를 줄이면 수치는 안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변화가 실제로 신장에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지, 그리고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경고 신호는 무엇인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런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요즘 유난히 피곤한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요. 발이 좀 붓기는 하는데 오래 앉아 있어서 그렇겠죠. 많은 분들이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여기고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모든 증상이 나이 때문인 것은 아니며 특히 신장이 약해질 때 나타나는 변화들은 생각보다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은 이유 없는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잠을 잤는데도 몸이 무겁고 예전보다 쉽게 지치는 느낌이 든다면 단순한 체력 저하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신장이 혈액 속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면 몸 안에 불필요한 물질이 쌓이면서 전신 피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발과 발목의 부종입니다. 저녁이 되면 양말 자국이 유난히 선명해지거나 신발이 꽉 끼는 느낌이 든다면 이는 체내 수분과 염분 조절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았을 때 눈 주변이 붓는 증상도 가볍게 넘기기 쉽지만 신장 기능 저하와 관련된 대표적인 변화 중 하나입니다. 밤사이 신장이 충분히 노폐물과 수분을 처리하지 못하면 얼굴, 특히 눈 주위에 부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근육 경련이 자주 생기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메스꺼움이나 식욕 저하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하나하나만 보면 대수롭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여러 가지가 함께 나타난다면 신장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무서운 이유는 증상이 비교적 늦게 나타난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경우 신장 기능이 상당히 떨어진 뒤에야 눈에 띄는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아직 크게 아프지 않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다가 검사 결과를 보고 놀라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만약 이러한 신호들을 오래 방치하게 되면 신장 손상이 점점 진행되어 감염 위험이 높아지고 결국 만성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다는 것은 신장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는 뜻이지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증상을 조기에 인식하고 원인을 찾아 관리하기 시작하면 신장의 부담을 줄이고 상태를 안정시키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음 부분에서는 이런 변화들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원인들은 무엇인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증상과 수치의 변화는 대부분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쌓인 생활습관의 결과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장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 역시 특별한 치료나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라 일상에서의 기본적인 습관을 바로잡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신장은 작은 변화에도 정직하게 반응하는 장기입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너무 적게 마셔도 문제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신장은 적절한 수분을 필요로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농축되어 노폐물 농도가 올라가고 반대로 과도한 수분 섭취는 이미 부담을 받고 있는 신장에 또 다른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소변색이 연한 노란색을 유지할 정도로 목이 마르기 전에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식습관, 특히 단백질 섭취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에는 부담이 됩니다. 특히 육류 위주의 식단은 크레아티닌 생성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기운을 내야 한다며 고기 국물이나 보양식을 자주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역시 양과 빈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신 채소, 곡류, 식물성 단백질을 적절히 활용하면 신장 부담을 줄이면서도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이는 신장의 미세한 여과 구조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국물 위주의 식사, 젓갈, 가공식품은 가능한 한 줄이고 음식의 맛은 소금 대신 허브나 자연 조미료로 조절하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을 더하면 혈당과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어 간접적으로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운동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다만 신장을 위해서는 무리한 운동보다 꾸준한 중간 강도의 활동이 좋습니다. 매일 20에서 30분 정도의 걷기, 가벼운 체조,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열심히 하는 것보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오래 지속하는 것이 신장을 살리는 진짜 습관입니다. 신장 건강을 이야기할 때 식사나 물 섭취, 운동만 떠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 요소들은 매우 중요하지만 실제 진료 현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전혀 다른 부분에서 신장에 부담을 주고 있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본인은 잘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들이 신장을 조금씩 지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것이 신장 관리의 또 다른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신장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의아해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몸 안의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이 과정에서 신장은 계속해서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 걱정이 많고 잠자리에 누워서도 이런저런 생각이 멈추지 않는 분들은 신장 기능이 더 빠르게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마음을 쉬게 해주는 시간이 결국 신장을 쉬게 해주는 시간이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수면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잠이 부족하거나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몸은 회복의 기회를 잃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면의 질이 떨어질수록 신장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최소한 규칙적인 수면 시간과 편안한 취침 환경을 만드는 노력은 꼭 필요합니다. 신장은 밤사이 몸을 정리하고 회복하는 시간을 갖기 때문입니다. 술에 대한 인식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소량의 음주가 괜찮다고 여겨지는 경우도 있지만 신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알코올이 혈압을 올리고 탈수를 유발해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술은 신장에 서서히 손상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음주 횟수와 양을 줄이는 것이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은 약물과 보충제입니다. 진통제나 소염제를 자주 복용하는 경우 신장에 독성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에 좋다는 말만 듣고 드시는 각종 보충제나 한약, 민간요법 역시 신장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약과 보조제는 신장을 거쳐 배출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신장을 지키기 위해서는 좋다는 말보다 내 몸에 맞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크레아티닌 수치와 GFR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 수치들이 왜 신장 건강에 중요한 신호인지 차근차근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어르신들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검사 결과에 나온 숫자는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이지 이미 정해진 운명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크레아티닌이 높고 GFR이 낮다고 해서 반드시 신장이 계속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것은 아닙니다. 신장은 생각보다 회복력 있는 장기입니다. 수분 섭취, 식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처럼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신장의 부담을 줄이고 상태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부터 관심을 갖고 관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지켜보다가 라는 생각이 오히려 신장에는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 신장살림에서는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신장 건강을 지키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신 것처럼 앞으로의 영상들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신장을 지키고 삶의 질을 지키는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